안녕하세요, 모아중기입니다. 트럭썰 마지막에 다음번엔 타이어 수입했던 이야기를 한번 한다고 했던 게 벌써 이 년이나 지났습니다. 이 사진만 올리는 건 뭔가 부족한 것 같고 좀 많은 분들이 안 좋아해 주실 것 같아 가지고 영상을 잘 만들지를 않았었는데, 일 년 방치된 엑시언트 수리기를 생각보다 많이들 좋아해 주셔가지고 성원에 힘입어서 이번에는 타이어 영상도 한번 만들어 봅니다. 이야기의 시작은 이천십오 년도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이 사회 초년생이었던 저는 터널에서 십오 돈 기사를 타고 차주분들의 고됨을 알게 됩니다. 그렇게 현재 직장인 모아중기에 취직을 하고 차주분들에게 뭔가 해드릴 만한 게 없을까 생각하다가 번뜩 떠오른 게 타이어였습니다. 아무래도 타이어 값이 비싼데 이걸 내가 수입해서 차주분들에게 저렴하게 드리면 어떨까, 이런 생각부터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이 생각은 쉽지 행동으로 실천하는 건 쉽지가 않았습니다. 무역을 직접적으로 배웠던 사람이 아니다 보니까 이 어느 업체에서 물건을 떼와야 할지, 또 어느 업체를 통해서 수입하는 과정을 거쳐야 하는지 아무것도 아는 게 없었습니다. 또 영어로 대화해야 되는데 저는 영어 젬병이거든요. 이 하지만 궁하면 통한다고 물건을 뗄 만한 업체는 세계 타이어 순위 그 리스트가 있더라고요. 그 회사 중에 상위권 회사를 선택했고, 수입 방법은 전혀 몰라가지고 네이버 지식인에 정성껏 답변을 달아주신 분께 개인적으로 연락을 해가지고 그 과정을 좀 배우고 포워딩사를 정했습니다. 뭐 그 과정도 일일이 나열하자면 너무 기니까 일단은 패스를 하고요. 그 외에도 다른 문제도 있었는데 금전적인 문제도 있었습니다. 이십 피트 컨테이너 하나에 십이 알 타이어 약 백 개 정도가 들어가는데 이십 피트 컨테이너 하나만 들여와도 이천만 원이 훌쩍 넘는 돈이었습니다. 사회 초년생이 이천만 원이라는 돈이 어디 있었겠습니까? 하지만 이 문제도 어찌저찌 해결을 했고요. 수입을 해서 정 안 팔리면 저희 상품용 덤프에 사용을 한다고 생각을 하고 일단 이십 피트 한 컨테이너를 주문을 했습니다. 주문부터 배송까지 약 한 달 정도의 시간이 걸렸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공부하겠다고 도서관 가서 무역책도 좀 읽어보고 인터넷으로도 좀 알아보고 혼자 신경 쓴다고 과민성 대장증후군도 걸리고 그렇게 한 달여가 지나고 마침내 수입 통관이 완료되어서 컨테이너가 도착하는 날이 되었습니다. 컨테이너를 딱 여는 순간 벽돌이 <laughs> 들어있진 않을까 그렇게 걱정을 했었는데 다행히 타이어가 들어있더라고요. 안도의 한숨을 내쉬고 컨테이너 하역 작업이 시작됐습니다. 이게 나중에는 짬이 생겨서 요령을 깨우쳤는데 이때는 이십 피트 컨테이너 하역하는 작업에만 한 시간 반이 걸리고 몸살까지 났었습니다. 다행히 저렴한 가격 덕인지 처음에는 저희 사장님 지인분들에게 수월하게 팔려나갔고 덕분에 자신감을 얻어서 계속 이십 피트 컨테이너를 주문해서 판매했었습니다. 근데 이게 시간이 지나니까 타이어 퀄리티가 좀 마음에 안 들더라고요. 싼 건 좋은데 우려하던 길 가다 빵 하고 터지는 그런 문제는 없는데 이 세계 타이어 판매 순위는 마일리지 순위 아닌지 마일리지가 좀 짧다 싶었습니다. 그렇게 좀 더 좋은 업체를 찾아서 수입을 했었고 한 일 년 정도가 지난 어느 날 중국 상하이에서 중국 타이어 엑스포라는 걸 여는데 한번 와볼 생각이 없느냐는 거래처의 제안을 받게 됩니다. 중국의 많은 업체들이 참가할 예정이라서 제가 거부할 이유가 없었습니다. 다양한 업체들의 타이어 실물을 보고 경험할 수 있는 기회였으니까요. 다만 문제는 제가 혼자 해외여행을 하는 게 처음이고 영어도 안 된다는 게 문제라면 문제였습니다. 어떻게든 되겠지 하고 예약하고 출발을 했습니다. 여행 겸 업무 겸 간 거라서 처음 가보는 상하이도 관광 삼아 한번 둘러보고요. 아, 이때가 이천십육 년도였는데 이 타이어 보러 갈 게 아니고 테슬라 주식을 샀어야 되는데 아쉽습니다. 대한민국 임시정부였던 곳도 있어서 방문을 하고요. 멋진 장소랑 멋진 음식들이 많더라고요. 이렇게 관광버스를 타고 중국의 레미콘도 구경을 하고요. 제가 이 두 대만 봐서 잘 모르겠지만 레미콘인데 앞사발이들이 많네요. 다음날 갈 타이어 엑스포 현장도 미리 한번 가서 구경을 하고요. 사진상에 널브러진 타이어들을 보면 아시겠지만 주변에선 준비가 한창이었습니다. 다음날이 밝고 타이어 엑스포가 개최됐습니다. 전 세계에서 중국 타이어를 수입하는 정말 수많은 사람들이 와 있더라고요. 흑인, 백인, 아랍인, 동양인 뭐 할 거 없이 정말 많은 사람이 있었고 정말 많은 또 판매 업체들이 있었습니다. 많은 업체들 카탈로그를 받고 견적도 받고 물건도 살펴보고요. 저는 한국 사정에 맞게 십이 알과 삼팔오 타이어를 주로 살펴보고 돌아왔습니다. 많은 중국 업체들을 보고 오니까 뭔가 특이한 점을 좀 찾을 수가 있었는데 분명 타이어 패턴 깊이나 모양이 같은데 메이커명, 제품명이 다르게 찍힌 타이어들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타이어 엑스포 통해서 연락을 주고받던 업체에 물어봤더니 이런 대답이 돌아오더라고요. 이게 나름 꿀팁이라면 꿀팁입니다. 중국에는 수많은 공장들이 있고 그 공장들보다 훨씬 많은 중국 타이어 메이커가 존재하는데 어떻게 공장보다 많은 메이커가 존재할 수 있는가에 대한 답을 드리자면, 공장을 갖고 있지 않는 타이어 판매 업체는 공장을 갖고 있는 업체에다가 자기네 메이커 이름, 제품명만 찍히게 이 금형을 구비하고 생산을 하는 겁니다. 똑같은 A 공장에서 만들었는데 A, B, C, D 이렇게 이름만 다르게 출고가 되는 같은 제품인 거죠. 그래서 아, 이거 공장도 한번 살펴보는 게 맞겠다 싶어가지고 타이어 엑스포에서 제품이 괜찮아 보였던 업체 몇 군데를 추려서 방문하기로 약속을 잡았습니다. 지역은 두 군데였는데요. 첫 번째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칭다오, 두 번째는 중국 서남부에 있는 구이저우라는 지역입니다. 참고로 중국 타이어 공장 대부분은 칭다오에 있습니다. 칭다오 공항에 내리니까 이렇게 링롱 타이어를 홍보하더라고요. 그리고 업체 관계자를 만나가지고 공장 견학을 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원재료들과 타이어의 틀 그리고 완제품까지 만들어지는 과정까지도 살펴볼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게 원재료가 고무라 그런지 냄새가 냄새가 머리가 띵할 정도로 악취라면 악취였습니다. 이게 그렇게 견학을 다 끝내고 업체 관계자들과 사무실로 돌아가서 금액이나 한국 타이어 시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다음 회사를 만났는데, 여기는 다음날 공장에 가기로 약속을 했었는데 공장에 어떤 급한 사정으로 못 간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공장이 없는 업체인 거를 짐작을 하고 있었습니다만은 이렇게 당일에 현장에서 뒤통수를 때릴 줄은 <laughs> 몰랐습니다. 공장은 못 간다고 해서 덕분에 다음날 공장 견학 갈 시간에 칭다오 관광을 했습니다. 칭다오의 한 관광지였는데 미사일을 달고 있는 트럭은 무슨 타이어를 끼우고 있나 해서 봤더니 마침 다음번 가야 할 회사의 타이어더라고요. 뭔가 그 다음번 회사에 대한 믿음이 더 생겼습니다. 관광 후에 중국 이모님의 불 발 마사지까지 받고 칭다오는 그렇게 마무리됐고요. 칭다오 공항으로 가는 길에 규모가 어마어마한 칭다오 항에 깜짝 놀랐습니다. 그렇게 중국 동방항공 국내선을 타고 세 시간인가 네 시간 비행 후에 구이저우 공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공항에서 쓰는 카트에 이렇게 타이어 업체 광고가 큼지막하게 붙어 있었습니다. 여기는 중국 내륙이라 그런지 영어 되는 사람이 거의 없더라고요. 그래서 식당에서도 몸짓 발짓 해가면서 주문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 사진이 당시 먹었던 음식들인데 이게 무슨 음식이고 또 무슨 고기인지 아직도 알 수가 없습니다. 또 구이저우에서 본 버스 타이어인데 아는 분들은 아실 수도 있는 더블코인 타이어와 구이저우사의 토네이도 메이커도 있습니다. 아무래도 그 지역에서 생산하는 타이어라 그런지 많이들 장착하고 있더라고요. 다음날 담당자를 만나서 공항으로 향했습니다. 저 멀리 공장이 보이는데 가로로 긴 공장이었습니다. 근데 진짜 끝이 없더라고요. 첫 번째 갔던 공장보다 훨씬 큰 규모의 공장이었습니다. 공장 견학을 시작했는데 첫 번째 공장보다 좀 더 현대화되고 정돈되고 깔끔한 느낌이었습니다. 사진으로만 봐도 느껴지시죠? 좋은 회사고 좋은 제품이었는데 중국 내륙에 있어서 그런지 출고 가격 때문에 그리 오래 수입하지는 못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현재는 타이어 수입해서 판매하진 않지만 수년 전 타이어 수입했던 기억들을 떠올리면서 영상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예전에는 했는데 왜 지금은 안 하냐라고 물어보실 수 있는데 이 수입 규모 차이가 나니까 단가 차이가 너무 많이 나더라고요. 대기업인 아주산업에서도 들어오고 대호타이어 같은 재생업체에서도 들여오다 보니까 규모에서 잽이 되지는 않았습니다. 저는 이십 피트 하나 들여올 때 다른 곳에서는 사십 피트로 네다섯 개씩 들여오니까 이게 단가에서 차이가 많이 나더라고요. 대기업의 자본력, 마케팅에 패배하고 타이어 장사는 한 삼, 사 년 정도 하고 깔끔하게 포기했습니다. 그래도 타이어 덕분에 혼자 해외여행도 한번 가보고 다른 나라 경험도 해보고 나름 비즈니스라고 몸으로 부딪히면서 배워보고 좋은 경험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현재 덤프 매매 일을 하면서 타이어는 필수 불가결한데 타이어 보는 눈도 생기고요. 타이어 덕분에 덤프 매매까지 인연이 된 사장님도 있었습니다. 자, 쉽게 보기 힘든 중국 타이어 공장 어떠셨습니까? 어, 저한테는 좋은 추억으로 남아있는데 여러분이 보셨을 때에도 재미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요새 날씨가 너무 많이 춥습니다. 건강 잘 챙기시고 또 다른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